간추린 소식입니다. 관세청은 국내외 시세 차익을 노린 금 밀수를 집중 단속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2천만 원 수준에 그쳤던 금괴 밀반송 적발은 올해 1월 74억 원으로 껑충 뛰었습니다. 관세청은 최근 국내 금 시세가 국제 시세를 웃도는 이른바 김치 프리미엄 현상으로 밀수가 늘어난 걸로 보고 있습니다. 국내 금 시세는 국제 시세보다 1kg당 1,400만 원에서 많게는 2,700만 원까지 높게 형성되고 있습니다. 인구 고령화로 인해 지방을 위주로 빈집이 늘면서 전국적으로 100가구 가운데 8가구가 빈집인 걸로 나타났습니다. 대한건설정책연구원이 통계청 주택총조사를 토대로 발표한 연도별 지역별 미거주 주택 현황 및 시사점 보고서에 따르면 전국의 빈집 수는 2023년 말 기준 153만 4천 가구입니다. 전년 대비 약 5.7%, 2015년 대비로는 43.6%나 늘어난 수치입니다. 지역별로는 경기도가 전체 빈집 가운데 18.6%를 차지했고 경남 8.7%, 경북이 8.4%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 지금까지 간추린 소식이었습니다.